반과거 동사 변화 여러분이 먼저 퀴즈로 풀어보신 후에 함께 학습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세 번째 동사 placer입니다. Placer 동사는 cer 로 끝난 동사라는 거 체크 한 번 더 해보시고 commencer와 같은 변화가 생기겠구나라는 것만 느끼시면 되겠죠. Placer 동사도 commencer랑 마찬가지로 c, e, r로 끝났기 때문에 직설법 현재에서 nous 인칭에는 씨씨디로 대체가 됐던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반과거 어간을 찾을 때는 nous plaçons에서 오엔에스를 제거한 이 앞부분이 반과거 어간이 되는 건 분명하죠. 자, 그리고 어미를 붙이면 되는데 우리가 commencer에서와 마찬가지로 철자 c가 으나 이 앞에서만 쓰고 그 밖에는 끄였기 때문에 우리가 이오엔에스나 이의제드에서는 씨씨디가 함께 존재할 수가 없었던 거죠. 자, 그래서 nous, vous 인칭에서만 이렇게 동사 원형의 어간의 철자 c가 다시 살아나는 거였죠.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반과거 어미가 is, is, I 때 ions, 이의제, I, 은 때이기 때문에 is, is, I 때나 I, 은 때는 철자 아가 있기 때문에 씨에스디가 되는 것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거죠. 자, 그런데 nous, vous 인칭에서 반과거 어미가 ions, 이의제드이기 때문에 이라는 철자 앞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씨씨디는 올 수 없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동사 원형의 c로 다시 대체된다라는 거 요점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뭐 사실 어렵지 않은 거는 왜냐하면 우리가 구어로 이 이야기를 할 때는 다 스스스스스스스스 거리기 때문에 실제적인 문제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글을 쓰시거나 텍스트를 읽으실 때 아, 맞아. 여기 씨씨디는 존재할 수 없지라는 생각만 한번 해 주시면 되겠죠. 이제 여러분이 먼저 placer 동사를 반과거로 동사 변화를 쭉 해보시면 됩니다. 시간은 십에서 영 내려가는 동안 이십이 초 정도 소요됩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함께 placer 동사 반과거로 동사 변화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placer의 반과거 어간이 두 개라는 거 알고 있는 거죠. 이렇게 c, cd가 있는 게 있고 동사 원형에 c가 다시 살아난 경우가 있다라는 거. 자, nous vous 인칭에서 이라는 철자 앞에서 씨씨디가 존재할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것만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동사 변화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여러분과 저는 is, is, I 때 앞이나 I, en 때 앞에서는 어간이 씨씨디로 끝나는 거고 이오엔에스, 이의제드 앞에서는 원형의 C가, 철자 C가 다시 살아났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발음해 보겠습니다. Je plaçais, tu plaçais, il plaçait, elle plaçait, nous placions, vous placiez, il plaçait, elle plaçait. Je plaçais toujours mes livres par ordre de taille. 나는 항상 내 책들을 크기 순으로 배치했다. Elle plaçait les verres sur la table quand le téléphone a sonné. 그녀는 전화가 왔을 때 테이블 위에 유리컵을 놓고 있었다. Nous placions beaucoup d'espoir dans ce projet. 우리는 이 프로젝트에 많은 희망을 걸고 있었다. 세 문장의 동사 어미가 is, I 때 이오엔에스인 걸 통해서 우리는 이 문장들이 다 반과거로 쓰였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일단 placer 동사 반과거로 동사 변화 확정한 후 계속 이야기하겠습니다. Tu plaçais, tu plaçais, il plaçait, elle plaçait, nous placions, vous placiez, il plaçait, elle plaçait. 자, 우리는 이 동사들이 다 반과거로 쓰였다는 거 확실히 알고 있고, 반과거가 동사로 반복되거나 지속되는 상태, 배경을 이야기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자, 내가 언제나 그렇다는 어떤 과거의 습관을 얘기하는 거죠. 자, 나는 언제나 내 책들을 크기 순으로 배열했다라는 과거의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죠. 자, 이때는 뭘까요? 전화가 울렸을 때 딱 끝나는 복합과거로 전화가 울리는 행위를 말하고 있고, 자, 그 전화가 울렸을 때 그녀가 하고 있는 행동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자, 이 두 문장에서 그녀가 유리컵을 놓고 있는 것은 배경이 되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고, 전화가 딱 울리는 것은 끝난 주된 행동이 되는 거죠. 우리가 이 프로젝트에 많은 희망을 걸고 있었다라는 어떤 상태를 말하고자 우리가 반과거를 쓰고 있는 겁니다. Placer 동사 nous 인칭에서 반과거 어간에서 더 이상 씨씨디는 없다라는 것도 한 번 더 체크해 주셔야겠죠. 끊임없이 우리가 반복하고 있는 거죠. 프랑스어의 모든 동사들은 동사 성향과 관계없이 복합과거, 반과거를 다 사용할 수 있고, 항상 화자의 마음이라는 거죠. 화자가 이 이야기를 딱 끝난 의미로 이야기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 끝나지 않고 이렇게 배경이 되거나 상태가 되는 이야기로 말하고 싶은 건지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오늘의 동사 placer도 내가 놓았다라는 말을 딱 끝난 행동으로 말하고 싶다면 j'ai placé, 끝나지 않은 반복되거나 지속된 이야기로 말하고 싶다면 je plaçais.
이제 이 문장들에서 줄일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겠습니다. Mes livres는 직접 목적어 les로 바뀔 수 있겠죠. Les verres도 직접 목적어 les로 바뀔 수 있겠네요. Sur la table은 중성대명사 i로 바뀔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세 번째 문장에서는 d'espoir를 중성대명사 on으로도 바꿀 수 있고 dans posé는 중성대명사 i로 바꿀 수 있겠죠. 자, 그런데 굳이 두 개 다 바꿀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beaucoup d'espoir는 그냥 그대로 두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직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중성대명사 이, 중성대명사 이 발음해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목적어입니다. 무뜨, 르라, 누블레. 중성대명사 이는 전치사 다음에 나오는 사물명사를 우리가 중성대명사 이로 받을 수 있었죠. Mes livres가 직접 목적어 les로 바뀔 수 있고 les verres가 직접 목적어 les로 바뀔 수 있고 sur la table은 중성대명사 이, dans posé도 중성대명사 이로 바뀔 수 있겠죠. 자, 우리 첫 번째 문장 Je place toujours mes livres par ordre de taille를 les로 바꾼 다음에 걸리는 동사 앞으로 보내겠습니다. 반과거에서 우리가 이렇게 직접 목적어가 동사 앞으로 갈 때는 사실은 큰 어려움은 없죠. 복합 시제일 때만 목적어 성수일치 하는 문제가 생기는 거고, 이렇게 반과거일 때는 그냥 편안하게 자리 이동만 하시면 되는 거였었죠. 자, 그렇다면 je place toujours mes livres par ordre de taille는 Tu les plaçais toujours par ordre de taille. 두 번째 문장 les verres를 les로 바꾸고 sur la table를 중성대명사 이로 바꿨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문장 Elle plaçait les verres sur la table quand le téléphone a sonné는 Elle les y plaçait quand le téléphone a sonné.
세 번째 문장에서 dans ce projet를 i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자, 우리 beaucoup d'espoir는 그냥 두기로 했으니까 Nous placions beaucoup d'espoir dans ce projet는 Nous y placions beaucoup d'espoir. 자, 우리 세 번째 있었던 문장 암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ous placions beaucoup d'espoir dans ce projet. Placer 동사 반과거로 동사 변화 세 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Je plaçais, tu plaçais, il plaçait, elle plaçait, nous placions, vous placiez, il plaçait, elle plaçait. Je plaçais, tu plaçais, il plaçait, elle plaçait, nous placions, vous placiez, il plaçait, elle plaçait. Je plaçais, tu plaçais, il plaçait, elle plaçait, nous placions, vous placiez, il plaçait, elle plaçait.